우리 회사에서는 누구나 다 이런 말 써, 이렇게 표현해 라고 할지라도 누구나 다 이렇게 써가 아니라 나만큼은 조금 더 바른 표현을 써야지, 조금 더 전문 용어를 쉽게 표현해 줘야지. 쇼호스트 여러분들을 뭐라고 부를까요?
진행자.
진행자, 판매 도우미.
판매 도우미.
아, 그것도 괜찮습니다. 예, 판매 도우미. 정말 우리말이네요. 그쵸? 그런데 이렇게 말을 바꿔요. 상품 안내자, 소개인, 방송 판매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정말 이 사물 의인화는 많이 씁니다. 사물을 마치 사람처럼 표현하는 건데요. 저희 조카가 명품 백을 하나 샀습니다. 그랬더니 그 명품 백을 꼭 끌어안으며 언니가 널 너무 사랑해 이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이거를 방송에서도 그대로 하고 있더라고요. 이런 표현은 방송 언어로서 매우 바르지 않습니다. 심지어 여자는 얼굴도 입체감이 있어야 예뻐 라는 인식을 정말 알게 알지 못하게 심어주는데, 문제는 여기에 침구류를 소개할 때 이런 표현을 쓴다는 거예요. 피부가 하얗고 모공이 없으며 얼굴은 갸름하고 얼굴 크기는 작으며 눈은 사슴 눈망울로 크고 맑으며 머릿결은 곱고, 도대체 이런 사람이 있을까? 그런데 우리 홈쇼핑 언어에서 보면은요, 이런 사람만이 정말 예쁜, 그래서 내가 메이크업 제품을 사도 나는 이렇게 예쁜 사람으로 바뀌기 위해서 그런 제품을 사는 거고, 옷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런 표현들이 너무나 외모 차별적 표현을 지금 우리가 오히려 홈쇼핑 언어 안에서 양산하고 있지는 않은지. 텀블러를 통컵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어디 가서 통컵이라고 표현했다가 무척 창피당했습니다. 북한말 쓴다고. <laughs> 네, 이런 말들을 사실 방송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먼저 많이 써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티즌이라는 말을 한동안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누리꾼이라는 말을 훨씬 많이 씁니다. 왜 그랬냐면 실제로 9시, 8시 뉴스 앵커분들이 일부러 누리꾼이라는 말을 많이 써줬어요. 그랬더니 정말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이 누리꾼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국립국어원에서 텀블러를 많이 사용할 거를 예견하고 통컵이라는 말을 바꿨지만 외국어가 우리의 언어보다 훨씬 근사하다라는 인식 때문에 통컵이라는 말보다 텀블러라는 말을 더 많이 쓰고 있지요.
홈쇼핑 언어 사용 지침서 교육을 들었는데요. 사실 처음에 기획할 때부터 같이 참여를 했었어요. 근데 이렇게 듣고 보니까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어서 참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